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어... 사철록을 한번 전, 진화시켜 볼게요. 어, 오늘은 꽤 빨리 나갈 거예요. 저번에는 조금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아서. 아, 이거 별론데? 잠시만요. 아, 이것도 별론데? 아, 씨피는 괜찮은데 다들 다 별로네. 어, 어, 잠시만. 나 왜 이렇게 사철록이 별로지? 아, 얘는 좀 안 되는데? 아, 뭐야, 얘는 별이 있어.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얘네들 다 안 좋아요. 그래서 그냥 막 할게요. 다, 다 버릴게요. 어, 일단은 다 버리고 다시 언젠가 다음에 센 사, 사철록의 진화를 볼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사철록 진화 갈게요. 진화! 사철록을 진화시키겠습니까? 오, 오, yes. 오, yes. 자, 일단 한번 조용히 한번 어, 감상. 오, 네. 새로 도감에 등록됩니다. 어, 일단은 씨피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. 살짝, 어, 아, 살짝 마음에 안 들어요. 저는 약간 천오백을 조금 원했는데, 그래도 뭐, 어, 네, 별점은 여전하군요. 음, 저는 쓰레기 바라철록을 만들고 왔습니다. 일단은, 어, 저기 머리에 단 건 저건 뭐죠? 음, 가을 잎들인가? 모르겠지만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유바!